오늘 본문의 말씀은 사무엘상 15장 16절에서 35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이 말씀 가지고 함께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사울이죠. 왕 사울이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하고 이렇게 됐어요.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했다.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했던 그는 지금 말씀해 보면 백성이 그러니까 백성의 목소리를 듣게 돼요. 결국에는 그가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하는 그는 이렇게 말씀하죠. 내가 백성을 두려워하여 그들의 말을 청종하였음이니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한 그는 지금 백성의 목소리를 두려워했고 그들의 말을 청종하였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이 백성의 말이라고 하는 이 부분 속에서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부분이 바로 여기죠. 이 백성의 말이 하나님의 뜻과 이 하나님의 이 뜻과 일치할 때, 백성의 어떤 뜻이, 백성의 이런 부분들이 하나님의 뜻과 일치할 때가 있어요. 그럴 때 우리는 당연히 백성의 뜻을 따라야 되죠. 그런데 충돌할 때 우리는 결국 누구를 따라야 되는가라고 하는 이 문제가 여전히 있게 되죠. 그래서 이 백성의 이 말, 백성의 말이 하나님의 뜻과 당연히 일치하게 될 때 우리는 백성의 말을 따라야 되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런 모든 백성의 말이 하나님의 뜻과 일치하느냐 라고 했을 때 그렇지 않죠. 이렇게 충돌하게 될 때 결국에는 우리는 백성의 말이 아닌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해야 되는 것이죠. 그런데 여호와의 목소리를 들을 줄 모르는, 그리고 청종하지 아니하니까 결국 사울은 들리는 목소리, 결국 백성의 말을 청종하게 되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보면 여기서 내가 여호와의 명령과 당신의 말씀을 이렇게 어긴 것은 여호와의 명령과 그리고 사무엘의 말씀을, 사무엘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어긴 것, 결국에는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했기 때문에. 그래서 중요한 것은 백성의 말을 청종했기 때문에 여호와의 명령을 어긴 것이 아니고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하니까 백성의 하나님의 뜻과 어긋난 이야기가 들리기 시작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게 먼저예요. 근데 이 사울은 이걸 먼저 내세우고 있는데 아니에요. 내가 백성을 두려워해서 그들의 말을 듣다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니까 백성의 목소리가 들리기 시작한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 사무엘이 이걸 정확히 짚어내요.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하고 탈취하기에만 급하였다. 탈취하기에만 급하여서 여호와께서 악하게 여기시는 일을 행하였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백성이 마땅히 멸할 것 중에서 가장 좋은 것으로 이렇게 얘기해요. 그리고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하려고 양과 소를 끌어왔나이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근데 여기서 거슬리는 부분들은 바로 이거예요. 당신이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러니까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또는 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렇게 하면 좋은데 나의 하나님은 아니에요. 당신의 하나님이지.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이 사울의 이 표현법 자체가 좀 문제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나의 하나님이 아닌 너의 하나님, 이것은 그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지 못했다. 그래서 그 하나님과 인격적인 만남이 없는 사울에게 있어서 여전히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 아니고 지금 당신의 하나님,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섬길 때 당신의 하나님, 또 누군가의 하나님이 아니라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여호와, 이게 참 중요한 거예요. 나의 하나님. 오늘 사울은 가장 좋은 것, 그래서 멸할 것 중에서 가장 좋은 것.
이게 아니죠. 하나님이 이 제사를 하나님 기뻐하시겠어요? 멸할 것 중에서 가장 좋은 것이 아니라 지금 백성들이 있는 것 중에서 가장 약한 것이라도 하나님께 드리는 드림의 마음이 필요한 것이죠. 가장 좋은 것이라 할지라도 어차피 멸망한 것 중에서 하나님께 드린다라고 하는 것은, 이것은 겉으로 볼 때는 굉장히 좋은 것, 가장 좋은 것으로 보이지만 하나님은 나를 대신하여서 제사를 드리는 그 자가 제물을 드린다라고 하는 것은 나를 드리는 나의 것 중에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것 중에서 하나님의 것으로 인정하여 드리는 이것이고, 하나님은 나를 드리기를 원하시는 거죠. 나를 드리는 제물에게 우리가 레위기에 보면 그 제물에 내가 안수해서 그게 곧 나의 죄가 전가되고 이것으로 인해서 죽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것은 결국 내게 있는 것 중에서 제물을 드리는 거예요. 나의 드림이니까. 근데 여기서 보면 마땅히 멸할 것 중에서 어차피 죽을 것, 뭐 가장 좋은 것으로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제사에 대한 이 예배에 대한 올바른 이해, 이 이해가 사울에게 전적으로 부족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이것은 예배에 대한 몰이에요. 예배에 대해서 몰 이해. 이 이해가 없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지금 이 사울이 예배에 대해서 아, 정말 이렇게 생각했구나. 예배에 대해서 이렇게 이해가 부족했구나 라고 하는 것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는 것이 이 본문입니다. 그래서 자신의 것으로 가장 좋은 것, 아끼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드리는 이것이 아니라 멸할 것 중에서 가장 좋은, 뭐 가장 좋은 거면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는 예배에 대해서 여전히 이해가 부족한, 전혀 이해하지 못하는 이 부분을 이 지금 사울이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당신이 하나님, 우리의 예배는 당신이 하나님이 아니라 나의 하나님께 나의 것을 나를 대신하여 이거죠. 드리는 것이 우리가 예배인데, 예배에 대해서 사울은 이해하지 못했다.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부분이 바로 그거죠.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 청종하는 것을 좋아한다 라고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지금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 드리는 것, 이거보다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니까 지금 이 말씀은 지금 반어법이잖아요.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듣는 것, 이 목소리를 듣는 것, 이것을 좋아하신 같이 과연 좋아하시겠습니까? 순종이 이렇게 돼 있어요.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낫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 라고, 내가 불순종하면서 여전히 내가 제사하려고 하는, 내가 예배하는 이것보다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순종하는 것을 더 기뻐하신다 라고 말씀하세요. 그래서 우리 가운데 이 순종을 하나님 더 기뻐하시고 듣는 것을 숫양의 기름보다 낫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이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라는 이 부분이 우리가 생각해 볼 때 제사라고 하는 예배의 몰이해를 그대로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이 제사라고 하는 것은 순종의 제사, 순종의 제사요, 기쁨의 제사, 이것을 이야기하죠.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이 순종의 제사, 그분이 무엇을 좋아하시는가, 어떤 예배를 기뻐하시는가 라고 하는 것을 이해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것이죠. 우리가 내 마음대로 예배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예배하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 이것은 우리가 순종이다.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라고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이런 어떤 가장 좋은 곳으로 하나님께 드리면 되지 않나? 근데 마땅히 외할할 것 중에서 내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이것을 가장 좋은 것으로 드렸기 때문에 하나님이 기뻐하실 것이라고 생각하는 이 이해는 예배의 몰이해를 넘어서 하나님에 대한 <clears throat> 이해, 하나님을 전혀 알지 못하는, 하나님이 우리가 사랑했을 때 그 사랑하는 사람이 무엇을 좋아하는지 또 어떤 것을 원하는지를 아는 것이 중요하죠. 사랑한다고 하면서 그것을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전혀 이해하려고 하지 않는다고 한다면 그건 그 사랑의 가장 기초부터 무너지는 것이에요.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 가장 좋은 것으로 드리는 그것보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순종이었다. 듣는 것, 들음이 없이 어떻게 순종이 있을 수 있겠어요? 숫양의 기름보다 낫다.
그래서 이 사무엘은 이 거역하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게 될 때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 거역하는 이 자체를 점치는 것과 같다. 이렇게까지 표현했습니다. 점치는 죄와 같고, 완고한 것은 우상에게 절하는 죄와 같다. 우상숭배와 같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큰 죄인가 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거역하는 것이 점치는 것 같고 완고한 것은 우상에게 절하는 것과 같다. 왕이 <clears throat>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왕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여기서 버림은 사울이라고 하는 한 영혼을 하나님이 버렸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왕을 버렸다. 왕직, 그 왕의 직함 속에 있지 못하도록 <clears throat> 하나님이 그 왕의 자리에서 내려오게 하셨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사울에게 있어서 중요한 것은 이 하나님께서 아직 영혼까지 버리신 것이 아니라 왕의 자리에서 내려오게 하시는 왕을 되지 못하도록 하는 이 부분에 하나님이 지금 계신 거예요. 그 사울이 해야 될 게 뭐겠어요? 이제 왕직에 대해서 연연할 것이 아니라 이제 하나님 앞에서 인격자로서 그가 처음에 하나님 앞에 겸손함으로 하나님께서 그를 부르셨던 것처럼 오늘 이 사울이 하나님 앞에서 그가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이 모든 것을 내려놓고 온전히 하나님을 바라보는 이것이 지금 그에게 절실하고 필요한 것이죠. 24절의 그 뜻이 지금 아까 보았던 것처럼 그런 뜻 가운데서 30절을 보시면 내가 범죄하였을지라도 이제 청하옵나니 내 백성의 장로들과 이스라엘 앞에서 나를 높이사 이렇게 돼 있어요. 지금 나를 높이사 내 체면을 좀 살려달라. 사무엘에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사무엘이 그냥 돌아가려고 하는 부분 속에서 말씀하죠. 그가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내가 범죄하였을지라도 내가 범죄하였을지라도 이제 이스라엘 앞에서 나를 높이사. 하나님이 지금 왕직에서 내려오게 하시겠다고 말씀하셨는데 그가 다시 한번 이 부분에 대해서 연연하고 있는 이 부분을 보는 거예요. 자신의 영혼이 달려있는 이 부분에서 왕의 직함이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clears throat> 근데 사울은 이 말씀을 듣고서도, 경고의 말씀을 듣고서도 여전히 자기를 높이사, 이렇게 자기를 높이사, 나와 함께 돌아가서 내가 당신 하나님 여호와께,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 경배하소서. 여기서도 보면 당신의 하나님 이렇게 말씀해요. 그래서 결국에는 사무엘이 같이 따라가게 되지만 사무엘이 따라갔던 그 이유 중에 한 것은 아각을 찍어서 쪼개내라. 아각을 찍어서 쪼개내라. 왜 사무엘이 자기를 높이사 자기 체면 때문에 같이 가자고 하는 이야기를 사무엘이 따르게 되었느냐? 그것은 아각을 하나님 앞에서 죽게 하기 위해서. 그렇죠? 여호와 앞에서. 여호와 앞에서 아각을 찍어 쪼개니라. 이것은 사울이 나중에 아각을 살려두고 자기가 나중에 처형할 때 그 극적인 효과, 자기가 아말렉을 이겼다 라고 하는 극적인 효과를 누리기 위한 자기를 위해서 자기를 위한 제사. 그러니까 이것은 하나님 온전한 제사가 아니라 왕으로서 자신에게 칭송하게 하는, 자신을 높이는 이 제사, 이 제물로 쓰기 위해서 아각을 살려두었던 것인데, 이 기회를 하나님이 사무엘을 통해서 끊어버리시죠. 그리고 사무엘이 죽는 날까지 사울을 다시 보지 아니하였다. 사울을 다시 보지 아니하였다. 이는 그가 사울을 위하여 슬퍼함이었고 여호와께서는 사울 이스라엘 왕으로 삼으신 것을 후회하셨다. 이렇게 표현되고 있습니다. 표현 속에서 우리는 사무엘과 또 하나님께서, 사무엘은 그가 그 영혼이 참으로 안 돼서 그 영혼을 위해서 이 사무엘은 기도했고요. 하나님께서는 사울을 이스라엘 왕 삼으신 것을 후회하셨다. 여기서 보면 왕으로 삼으신 것, 왕으로 삼은 것을 하나님께서 후회하셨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런 부분들을 놓고 볼 때 우리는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것은 청종이다.
하나님 앞에 청종하는 그분의 말씀을 우리가 듣는 것을 포기할 수 없는 이유, 그리고 그분의 음성을 우리가 들어야 되고 또 듣고자 하는 것이 참 필요하다 하는 것을 오늘 말씀하고 있어요. 저와 여러분이 오늘 이 아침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 오늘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낫다 하는 말씀 우리가 기억하면서 오늘 하루 하나님 앞에 주어진 이 시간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 원합니다. 한 1분 정도 우리 함께 이 시간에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 이 시간에 기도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기도 속에서 여전히 들으시고 역사하시는 주님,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 주님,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가 어떤 예배를 드리고 있는지 보게 하여 주셔서 온전히 하나님, 온전히 바라보는 하나님의 그런 예배, 하나님 주님께서 붙잡아 주셔서 오늘도 하나님의 가운데 영적으로 가진 것이 없다고 생각하는 아버지 그런 삶 가운데서도 오늘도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는 우리의 심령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 이 시간에 기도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가장 좋은 제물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귀를 기울이며 그분의 말씀을 묵상해요. 하나님, 무엇보다도 우리가 기도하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님 주어진 삶을 삽니다. 주님께서 친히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고 오늘도 세상을 보는 지혜와 또 세상을 향하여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신 그 하나님을 우리가 바라보며 오늘도 그분의 음성에 거하는 귀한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립니다. 아멘.